오늘은 아침 일찍 길을 나선다. 지인의 결혼식이 대전에서 있기 때문이다. 정장의 백팩은 최대한 회사원같이 보이기 위해서였다. 내가 운전하는 것은 아니지만 오랜만에 고속도로를 달리니 기분이가 상쾌했다. 같이 동승한 친구들이 20대 초반의 어린 여하구들이었는데 역시 노는 물이 달라서인지 나는 종종 그녀들이 하는 외계어를 인지하지 못하였다. 웃고 떠드는 사이 어느덧 대전에 도착했다. 대전을 많이 와보진 않았지만 대전하면 93 대전 엑스포 꿈돌이가 생각난다. 교통의 중심지답게 교통체증이 타도시에 비해 심했고 대전 초입에서 목적지인 예식장까지 1시간이나 더 걸렸다. 코로나 이후 예식장은 처음이었는데 역시 그 녀석의 여파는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는 것 같다. 마침 예식이 진행 중이었다. 나는 신부 측 지인으로 참석을 했는데 신부는 날 알아보지 못하는 듯했다. 숙연한 분위기 속에서 예식은 진행되었고 코로나라서 그런지 이벤트적인 요소는 많이 배제된 것 같았다. 신랑 신부 행진이 시작되자 나는 최대한 가까운 곳으로 달려가 훈남 훈녀의 아름다움을 영상에 담았다. 잠깐이었지만 근접한 거리에서 본 그들의 모습은 흡사 연예인을 보는 듯한 착시현상을 불러일으켰고 나는 난입하고 싶은 욕망을 억누르느라 준비해온 클립으로 내 허벅지를 수십 군데 찔러 댈 수밖에 없었다. 아직까지 허벅지가 쓰라리다. 나는 아직 신부가 의도치 않게 백스핀을 먹여 던지는 부케를 안정적인 자세로 받는 사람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하지만 오늘 완벽한 캐치 능력을 보여준 그녀를 발견하였고 눈치 없는 내 마음은 요동을 치기 시작했다. 나는 지인들에게 들킬까봐 황급히 식장을 빠져나왔다.
식장 밖을 배회하던 내 앞으로 신부가 보였다. 나는 우울한 마음을 잠시 접어두고 신부의 뒤를 밟기 시작했다. 하지만 또다시 지인들에게 둘러싸여 말 걸기가 힘들었고 나는 서러운 마음에 잠시 그냥 집으로 돌아갈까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뷔페를 생각하며 참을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무작정 카메라를 들이대고 인터뷰를 시도했다.
아, 저요? 저 빨리 끝나서 너무 다행이에요. 감사합니다.
짧긴 했지만 신부와 잠시나마 대화를 나눌 수 있어서 다행이었다. 하지만 연이은 지인들의 질문 공세에 나는 정처 없이 뒤로 밀려날 수밖에 없었다. 나는 뒤쪽에서 신부를 바라보며 내가 저 위치에 있으면 기분이 어떨까 하고 잠시 생각해 보았다. 근데 지금 내 조건 백수, 무일푼, 노총각, 배불뚝이 아저씨. 안 돼, 안 돼. 망상 중에 마침 신랑이 보여서 인터뷰를 시도했다.
아, 신랑분 기분이 어떠세요?
아, 이런 것도 하는 거였군요.
네, 이거는 개인적으로 제가 보내드릴게요. 기분이 어떠세요?
아, 이거 제일 예쁜 여자를 데려갔다고 했잖아요.
결혼하니까?
아니요, 동암이에요.
미안해요.
개인적인 내용이 일부 포함되어서 영상에 다 담지는 못했지만 신부를 사랑하는 마음이 느껴졌다. 새벽부터 물 한 모금 마시지 못한 나는 뷔페에 도착하자마자 물 두 컵을 시작으로 닥치는 대로 입에 털어넣기 시작했다. 어느 정도 배를 채우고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 환복을 마친 오늘의 주인공들이 인사를 하러 왔다. 단정한 한복으로 갈아입은 모습도 너무나도 보기가 좋았다. 이들의 모습을 영상으로 담으면서 행복한 모습에 기분이가 좋기도 했지만 한편으론 집에 계신 엄마가 떠올랐다. 내년이면 결혼 못한 40대 노총각이 둘이나 되는 우리 집은 이제 주위에서 결혼하라는 말도 지겨워서 안 한다. 말은 아끼지만 엄마 속도 속이 아닐 것이다. 결혼식을 마치고 올라오는 길에 내려올 때 미처 들리지 못한 휴게소에 들렸다. 휴게소 매니아인 나는 평소처럼 즐기지는 못했다. 그냥 하루빨리 나도 자리를 잡아 가정을 이뤄야겠다는 생각이 지배적이었던 것 같다. 분명 좋은 날이 올 거라 믿고 오늘도 노총각은 눈물을 삼킨다.